자, 이백팔 번. 자, 이백팔 번에는 지금 어떻게 돼 있는 거냐니까. 자, 얘는 어, 뭘 잘못 적었네.
이분의 아니 십이 십이
어, 이분의 파이.
십이분의 파이.
자, 세타가 지금 십이분의 파이니까 그럼 이게 뭐냐면은 이 세타 각을 구할 수 있거든. 맞지? 세타 각을 구할 수 있어. 파이가 백팔십 도니까 제가 몇 도인지 나오잖아. 그럼 얘네들을 각각 다 우리가 알 수 있는데 그렇게 풀면은 사실 좀 비효율적이야. 알겠지? 얘는 그렇게 풀으라는 각도를 다 구해가지고 뭔가 각도가 같아진 애들 부호가 다른 애들 구하라는 얘기 아니라, 자, 얘를 단위원에다가 한번 그려보면, 자, 얘는 지금 어떤 거냐면 이게 자, 십이 세타가 파이다 얘가. 맞지? 그럼 파이가 뭐냐니까 이게 지금 백팔십 도다 얘가. 맞지? 그러면은 얘를 단위원에다가 이렇게 그려보면은 파이가 요기지. 맞지? 그럼 얘는 십이 세타인데 얘가 일 세타, 이 세타, 삼 세타, 십이 세타까지니까 여기 있는 이 파이 백팔십 도를 십이 등분했다 이 말인 거야. 알겠지? 그럼 십이 등분했으니까 여기서 여섯 등분 생기고 여기서 여섯 등분 생기겠지? 똑같은 간격으로. 맞나? 정우가 집중해줄래? 자, 그럼 얘는 일, 이, 삼, 사, 오, 육, 여섯 개. 됐나? 그 다음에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까지. 되겠나? 그러면은 이게 지금 뭐를 뜻하는 거냐니까 여기가 지금 일 세타. 알겠지? 이렇다는 얘기다. 여기가 이 세타. 이렇, 이렇다는 얘기야. 안 적어도 되겠지? 되겠지? 어. 그 다음에 우리가 자, 코사인은 어디 길이를 보는 거야? 밑변의 길이 보는 거인 거 맞나? 그럼 얘는 지금 코사인이니까 코사인 세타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렇게 내렸을 때 이거. 맞지? 어, 그러면은 마찬가지 여기는 이렇게 갔을 때 이거. 맞지? 그 다음에 여기는 이렇게 갔을 때 얘는 이거. 맞지? 그러면 이런 길이들, 밑에 있는 길이들을 다 파는 건데, 그럼 여기서 봐봐. 자, 얘가 지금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이지? 맞지? 그럼 봐봐. 얘는 이게 십일 세타거든? 그러면 십일 세타의 요 길이하고 일 세타의 요 길이 어떤데?
같아요.
같지? 근데 부호는 어때?
안 돼.
다르니까 서로 합하면 길이가 빵.
아,
알겠지? 그래서 아, 오케이. 일 세타, 십일 세타 합해서 빵. 이렇게 알 수 있다 이 말이네. 그럼 전부 다 빵 되는 애들은 자, 임마하고 임마하고 빵 될 거고 합하면 요거 두 개 빵 되겠지? 맞지? 같은 간격만큼 있는 애들 전부 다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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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다 되겠지? 띵띵띵띵. 맞나? 그럼 남는 애들은 누구 남아? 여기 요거 하나 남고 여기 요거 하나 남겠지? 되겠나? 어, 그러면은 이건 얼만데? 코사인 얘는 구십, 영, 여기 영이네.
영.
맞지? 그 다음 얘는 마이너스 일이네. 맞지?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단위원으로 풀면 훨씬 더 쉽게 풀 수 있다 이 말이다. 알겠지? 각도로 굳이 직접 계산해서 구하고 코사인 법칙 쓰고 할 필요 없다고. 알겠지? 음.